꽃이 피는 봄을 알리네.
기장에 오시리아 관광단지도 생기고 볼거리랑 즐길거리가 다양해지면서 주말이나 휴일에 찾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기분 좋게 쉴 생각으로 기장으로 가는 도로에 딱 올라섰는데 차가 너무 막히가 힘들다 하더라고요. 앞으로 오시리아의 관광시설이 더 들어오게 되면 교통난이 더 심해질 수밖에 없는데 대책은 없을까요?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예, 영산대 드론교통공학과 최양원 교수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야, 요즘 주말에 기장군 못 갑니다. 정말 차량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지금 어느 정도나 지금 차량이 유입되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지금 주말에 있는 기장군의 오시리 관광단지 접근 도로는 평일에는 그런 대로 괜찮습니다만 주말에는 그리고 공휴일에는 하루 평균 약 14,000여 대 차량이 이렇게 집중되고 있고요.
예, 예. 네네.
특히 이제 해운대구 송정동에서 오시리아 관광단지까지 향하는 도로가 아주 4, 5차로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기장 해안로는 굉장히 극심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음. 네.
이를 위해서 이제 얼마 전에 저희들이 모니터링을 한 결과가 있는데요.
음.
쇼핑몰 1단계 개장이 된 후에 모니터링을 한 결과 동부산 관광로와 기장 해안로 구간은 차량 대기행렬은 당시에는 발생하지 않았고요. 주차 공간도 다소 여유가 있었지만 2단계인 루지 오픈이 얼마 전에 있었거든요.
예, 예.
네.
그리고 그 기간대를 보면 동부산 관광대로는 차량 대기행렬은 조금만 발생했고 기장 해안로는 교차로 형성에 따라서 신호 대기행렬이 굉장히 길었고요. 특히 연하리 방향으로 320m 정도의 차량 대기행렬이 발생해서 굉장히 많이 정체를 일으켰습니다.
음.
다만 이때는 주차 공간은 다소 여유가 있었고요. 따라서 주말 교통량이 굉장히 정체를 일으켰다 이렇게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뭐 방금 루지 오픈한 거 얘기도 하셨는데 앞으로 또 오시리아 관광단지 내 핵심 시설이 문을 또 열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더 심해질 것 같은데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그렇습니다. 저희 부산시나 저희 여러 교통 기장군에도 굉장히 많이 이렇게 걱정을 하고 있는데요.
예, 예.
이미 이제 8월 말이나 9월 초에 롯데월드 어드벤처 부산이 개장되면요. 이렇게 되면 기장 해안로 등 주요 도로교통체증은 현재보다 더욱더 심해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일광 신도시의 공공주택들 입주가 늘어나고 있거든요. 이렇게 됐을 때 주말과 출퇴근 시간대 교통체증도 몸살을 앓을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음.
이런 경우는 대개 교통유발이 개장되면 3개월에 6개월간 교통영향 평가 모니터링을 하게 됩니다.
음.
대부분 3개월간은 굉장히 많이 교통량이 증가하고요. 그 후에 조금 이렇게 감소되는 현상을 보이는데 그래도 교통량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기 때문에 굉장히 우려를 많이 하고 있고요.
예.
다만 이제 동부산 접근도로인 해운대 신시가지를 경유하는 장산로 정체가 현재는 평일과 주말에도 모두 정체되는 그런 현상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방금 말씀하신 것 같이 많은 분들이 차를 가지고 이동하게 되면 굉장히 짜증을 내는 그런 경우가 생기고 있고요.
예, 예.
특히 이제 부울고속도로 초입부에 합류하는 차량들로 인해 정체가 너무나 많은 그런 고민 중에 일이 있습니다. 향후에 이제 이런 도로상에 계속적으로 이렇게 동부산권의 대형 시설물이 들어서면 통행량 역시 지금보다 더욱더 이렇게 증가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거기 놀이공원 생기면 어휴, 정말 안 봐도 딱 그 짐작이 됩니다. 대책이 좀 시급해 보이는데 그 부산시하고 기장군청 어떤 대안을 마련하고 있는지요?
예, 그렇습니다. 이러한 교통 정체 현상에 의해서 부산시와 그리고 기장군, 경찰청, 그리고 부산도시공사 및 사업자 등과 여러 차례 회의를 갖고 교통체계 개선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단기적으로 보면요, 민간 합동교통종합 상황실을 운영할 계획으로 있고요.
네.
기장 해안로가 1.2km 구간을 확장을 했습니다.
음.
앞서 말했지만은 송정 1호교 주변에는 좌회전 전용 차로를 신설했고요. 강우골 교차로에 우회전 차로도 증설했고 주차장도 약 10,000면 이상 조성을 했습니다.
네.
음.
그런데 다만 이제 부산시가 교통체증을 줄이기 위해서는 일부의 단기 대책을 현재 마련 중에 있습니다. 해운대구 송정동에서 기장군 오시리아로 향하는 교차로 교통체계는 이미 개선했고요.
예.
기장로 해안로 확장도 당초에는 4차로에서 5차로를 중앙 하단 등을 없애서 6에서 8차로로 확장을 했습니다.
예, 예.
다만 이제 기장군청은 더욱더 다만 불만이 많습니다. 교통체증을 효과적으로 해소할 중장기 대책이 부족하다는 그런 입장을 계속 내세우고 있고요.
예.
따라서 이제 일강 신도시에서 만하리까지 있는 우회도로 개설을 예전부터 강력히 요구를 하고 있는데 예산은 한 260억 정도 보이고요.
네. 음.
또 그리고 일강 신도시 우회도로, 교리 상거리 지하차도 신설 등도 굉장히 공사를 촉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이제 부산시도 해운대로 기장대로 교통체계 개선을 위한 용역을 현재 추진 중에 있고 송정터널 입구에서 연하리 교차로 2.9km 구간에 교통체계 개선을 마련했고요. 강원대로 접속도로도 관광단지 외곽으로 이동하는 교통량 분석할 방침을 세우고 있습니다.
예.
음.
그리고 이제 대안으로 거론됐던 반송터널 건설이 국토부 제4차 대도시권 교통혼잡도로 개선 사업 계획에서 탈락을 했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국비 지원이 무산되면은 이 사업 자체가 불투명해지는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 건에 대해서 이제 부산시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 국토부에 도로정책심의위원회가 있습니다.
예. 음.
이런 위원회에서 반송터널 지금 금정구 해동동에서 해운대구 송정동 9.2km 구간 사업이 심의를 통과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모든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예.
다만 이제 국토부의 심의 간의에서 심의위원들은 반송터널이 사업비에 비해서 경제성이 낮다는 점을 거론했다고 하는데
네.
음.
부산 시민들은 또 그에 대해서는 굉장히 반발이 많거든요.
예, 예.
특히 이제 동부산권의 오시리아 관광단지 일대는 코로나19의 여파에도 불구하고 작년에 방문객이 1,000만 명을 넘었습니다.
음.
이러한 경향을 봐서 주말을 중심으로 교통이 급증하고 있지만 교통량 수요 예측에서 국토부의 행정지침이 주중 수요만 고려하는 그런 문제점으로 인해서 실제 교통사 제대로 반영되지 못한 점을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요.
네.
그러면서 이제 5년 기다리느니 뭐 민자를 하자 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제 민간 투자 사업하면 또 시민 부담으로 돌아와서 또 이 악순환이 되는 거 아닌가 좀 걱정이 돼서 말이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렇습니다. 부산 내에 지금 통행을 받는 게 한 8개 정도 되거든요.
그렇죠.
부산 시민이 이미 하루에 움직이려면 15,000원 정도의 돈이 필요하거든요.
예, 예, 예.
네.
이렇게 이제 반송터널이 민간 투자 사업으로 진행될 경우에는 우리 시민들의 부담금이, 통행 부담이 더욱더 크게 부담될 것으로 보이고요.
음.
다만 이제 승학터널은 민자 유치가 이제 확정이 됐지만은 반송터널은 혼잡도로 지정을 받아서 국비 50%를 받아야 되는 그런 이익을 노리고 접근을 했습니다.
네네.
다만 이제 국토부가 부산의 현실을 제대로 파악을 했는가 하는 그런 게 대한 지적이 계속 나오고 있고요.
음.
이에 대해서는 부산시는 이번에는 떨어졌지만은 국비를 받을 수 있는 다른 방법을 통해서 여러 가지 국토부와 접촉을 한다는 그런 방침을 밝히고 있고요.
네네.
해당 지역에 이제 여러 국회의원들이나 여러분들도 민간 투자 방식을 대한 모든 가능성을 검토해서 주민들의 불편을 해소하는 방법을 찾겠다고 약속을 하고 있지만 민자 유치로 추진 시에 투자 대비 경제성이 낮을 것으로 보여 시민들이 부담하는 통행료가 감안하면 추진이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DC가 낮으면 민간 업자가 들어올 때도 또 그 조건 자체가 굉장히 좀
예.
네.
시민들이 부담을 많이 하는 그리고 세금을 많이 내야 되는 조건으로 보통을 하게 되는데 그런 것들을 굉장히 경계해야 되는데 너무 쉽게 민간 투자 방식 같은 것들도 모든 가능성을 연다.
네.
국비 확보를 좀 더 이렇게 좀 경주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한편으로는 들어서 말이죠. 예.
네, 저도 그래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이렇게 길을 넓히고 이런 터널을 만들고 이런 것도 당장은 필요한 일이겠지만 앞으로는 이제 좀 교통체증 해소하고 하려면은 미래형 교통수단의 중심지가 돼야 될 것 같다 이런 제안들이 있던데 이게 뭐 어떤 제안이며 또 이게 가능성이 있습니까?
미래형 교통수단, 사실은 도시공사에서 이제 동부산 관광단지 내에 내부 교통량 해소를 위해서 전기자동차 도입을 검토를 하고 있다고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네.
네.
음.
뭐 이것이 이제 미래형 교통수단 도입인데요. 친환경 공유 전기자동차, 저희들이 트윅이라 하고 있거든요.
네네.
예, 예.
이러한 것을 도입해서 대중교통수단이 연결되도록 할 계획인데 동해선 철도를 좀 이용을 많이 하자 하는 그런 방침을 세우고 있습니다.
음.
일단은 대중교통수단이 접근하는 것이 사실은 지금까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예, 예.
네.
내부 교통 네트워크망 구축이 필요하다. 그래서 초소형 전기자동차를 도입해서 동부산 관광단지 내 도로 내부 도로망 1개 도로 또는 2개 차로를 운영해서 활용성을 극대화하는 방안을 세우겠다.
음.
음.
이런 것을 강조를 하고 있고요. 다만 이제 이 도입하는 대수가 처음 시작하던 50여 대 수준이기 때문에 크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않은 대한 검토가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네네. 음.
다만 미래형 교통수단의 도입도 굉장히 필요하지만 외부 교통량의 더 중요한 해소에 대한 그런 방안이 제시될 것으로 이렇게 생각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런데 이제 가만히 생각해 보면 교통 대란을 해소하는 방법 중에 이제 대중교통을 활성화시키는 방법이 있는데 그쪽으로 가는 뭐 동해선도 있지만 버스 노선도 그렇게 많지가 않고요.
네. 네.
여기에 대해서는 좀 빨리 해결이 좀 이루어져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그렇습니다. 우선은 지금 말씀하신 반송터널 개설이 굉장히 필요하고요. 그리고 또 해운대구에서 제시하고 있는 센텀2에서 해운대 중심상업지역까지 연결되는 해운대 터널도 교통 분산하는 그런 방안이 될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특히 이제 도시철도 2호선이 장산역까지 끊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예.
그래서 부산시에서 이제 올려나왔지만은 그 오시리아선, 즉 오시리아까지 연결되는 그 대중교통수단 도시철도의 연결이 아주 지금 필요하다고 보고 있는데 부산시에서 이제 국토부에 올려놨지만은 어떻게 결정이 날지 아직 확정이 나지 않는 상황이거든요.
음. 예, 예, 예.
이러한 대중교통 수단의 연결이 지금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예, 지금까지 영산대 드론교통공학과 최양원 교수였습니다.